안녕하세요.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. 저희 다산에듀에서는 여러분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을 준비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초코파이 특강을 준비했습니다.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초코파이 특강은 저희가 7월 7일 날 대구에 있는 다산전기학원에서 개최를 할 거고요. 이름이 좀 특이하죠? 초코파이 특강. 작년에는 대전에서 했었는데 여러분들에게 수강료를 돈으로 받지 않고 초코파이로 받는다고 해서 이름이 초코파이 특강입니다. 이제 전기기능사필기 3회 시험을 앞두고 있는데요. 3회 시험을 앞두는 과정에서 좀 특별한 문제들을 모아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해요. 2019년 1회, 2회 CBT 시험은 공개가 되지 않는 시험이죠. 공개되지 않는 문제들 중에서 제가 핵심 요소들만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이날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 합니다. 여러분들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여기 다산전기학원 대구지점으로 전화를 주시고 그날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 뵐 수 있도록 저는 기대를 하고 마음만의 준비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날 대구에서 뵙겠습니다. 꼭 만나 뵙길 바랄게요.